오토바이.
이것도 아니고 이게 비슷한 것 같아. 한번 가져가 볼까? 어, 맞잖아. 그럼 그림은 바로 오토바이야.
그거 봐야지.
아, 오토바이였어.
선생님.
오토바이 무릉무릉 붙이려고 하니까 짜란! 이 모양 위에 있는 이 낱말이 뭐지? 맞아. 오토바이. 오토바이 낱말. 그럼 오토바이 낱말 위에 오토바이 그림을
간호사.
이거 아니야?
붙여주면 되지.
간호사.
잘했어. 두 번째 것도 해보자. 여기에 이렇게 머리인 것 같고
소방관.
같기도 하고 손인 것 같기도 하니 그림은 어디 있을까? 또 스티커를 봐야겠어. 여기를 보니까
비둘기.
여기를 보니까 책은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이거구나. 어? 이 그림을 자세히 보니까 간호사야. 아, 간호사 그림이었구나. 그럼 간호사 그림을 가자.
로봇.
짜잔.
재밌어요?
위에 있는 바로 간호사.
네.
간호사 낱말이야. 이 낱말 위에 그림을 붙여주는 거야.
지금 뭐 배우는 거야?
간호사. 좋아.
윙크 아니야?
아래에는
이게 뭐?
윙크.
음.
여기에서 비둘기.
아까 봤는데. 어? 맞아. 이 그림이야.
간호사, 소방관, 선생님, 로봇, 비둘기.
그림을 가져가보자.